이번 영상은 업비트에서 폴리곤을 메타마스크에 보냈는데 그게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메타마스크로 보내서 폴리곤 네트워크에선 보여지지 않을 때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있는 폴리곤을 폴리곤 네트워크 안에 있는 폴리곤으로 보내는 방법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메타마스크 안에서 각종 네트워크의 코인을 왔다 갔다 옮길 때 지금 설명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 전에 반드시 필요한 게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스비, 쉽게 말해 수수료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20, 30달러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그 부분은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업비트에서 폴리곤을 메타마스크로 보내셨다면 요 이더리움 mainnet이 아니라 눌러가지고 제가 폴리곤 mainnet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폴리곤 mainnet으로 바꾸면 저는 13개의 폴리곤이 있지만 사실 이거는 업비트에서 보낸 게 아니라 원래 갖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폴리곤 네트워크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업비트에서 보낸 폴리곤이 안 보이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업비트는 폴리곤을 보낼 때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폴리곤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일단 먼저 확인은 해야겠죠. 제대로 보내졌는지. 그럴 때에는 폴리곤 mainnet을 누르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 mainnet을 누르시고요. 이더리움 mainnet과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엔 폴리곤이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에다가 폴리곤을 추가해야 됩니다. 하단에 보시면 토큰 가져오기 있죠. 누르시고요. 그리고 검색 커스텀 토큰이 있는데 검색에다가 폴리곤은 매틱이죠. MATIC를 검색하시면 매틱 네트워크 토큰 요거 있죠. 요게 폴리곤입니다. 누르시면 돼요. 누르고 다음 누르시고요. 그리고 토큰 가져오기. 아, 토큰 가져오기 하기 전에 이미 있네. 제가 20개를 보내놨거든요. 이렇게 20개가 지금 있는 겁니다. 토큰 가져오기 누르시면 이렇게 매틱 20개가 나오고요. 여기 전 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는 이더리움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 매틱, 폴리곤, 폴리곤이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와이프리딕트 때문에 이렇게 옮기신 분이 많이 계실 텐데 문제는 뭐냐면 와이프리딕트는 이더리움 mainnet 안에 있는 폴리곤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폴리곤 mainnet 안에 있는 폴리곤으로 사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 폴리곤을 폴리곤 네트워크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 보내는 가장 쉬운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노파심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만약에 폴리곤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목적이시라면 굳이 다른 네트워크로 보내실 필요 없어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폴리곤을 가지고 있던 폴리곤 네트워크의 폴리곤을 가지고 있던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와이프리딕트라는 코인을 사기 위해서 폴리곤 네트워크에 있는 폴리곤으로 만들기 위한 목적인 것 뿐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여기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브릿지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누르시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이 제일 쉬워요. 그래서 왼쪽은 from, 그리고 오른쪽은 to입니다. 어느 네트워크에서 어느 네트워크로 보낼 거냐라는 의미니까 from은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에서 어디로 보내는 거죠? 폴리곤 네트워크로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폴리곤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됐죠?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보내는 거고, 그러면 어떤 코인을 보낼 거냐라고 하는 부분은 아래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폴리곤이죠. 매틱이죠. 요거 누르시면 요렇게 폴리곤을 폴리곤으로, 요 아래는 당연히 똑같은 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단에 지금 현재 20.6개를 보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저는 다 보낼 겁니다. 요렇게 max를 눌러버리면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폴리곤을 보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20.69개를 보내는 거지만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20.4개를 받을 것이다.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제가 원래 13.9개가 있었으니까 성공을 하게 된다면 34개 정도를 아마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는 뭐 어떤 브릿지를 이용하냐 이런 건데 요거까지 설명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가스비가 있어야지만 제대로 전송이 되실 거예요. 가스비는 이더리움이 충분해야 합니다. 이더리움이 최소한 30달러 이상은 가지고 있는 것이 좋아요. 물론 30달러만큼 나오는 건 아니지만. Submit transaction 누르시고요. 그러면 오른쪽에 어쩌고저쩌고 막 나올 때 요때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Submitting Transaction이라고 나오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른쪽에 Bridging in Progress라고 나오네요. Estimate가 11시 33분, 지금 11시 13분이니까 생각보다 엄청 걸리네요. 저는 한 5분 정도면 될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아니네요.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 식사하고 오십시오. 그리고 저도 영상 잠깐 끊고 어? 다 됐나? 뭐지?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했는데 아닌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 없어졌다. 그죠? 지금 이게 메타마스크거든요. 메타마스크 지금 현재 보이시는 건 이더리움 네트워크죠. 여기 이더리움이 있으니까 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있는 폴리곤이 아까 20개 있었잖아요. 근데 0개로 바뀌었죠. 만약에 요 이더리움 mainnet을 눌러가지고 폴리곤으로 바꿨을 때 아까 13개 있었는데 만약에 34개 정도 있는 거라면 제대로 보내진 거라고 봐야겠죠. 볼까요? 아, 아직 도착을 안 했네요. 그죠? 아직 13개 그대로니까. 그래서 이렇게 열어놓고 그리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여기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실제로 20분 정도 걸린다고 예상을 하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시간이 11시 33분이었는데 1분 늦게 확인이 됐네요. 보시는 것처럼 34.3개로 이렇게 전송이 되었습니다. 됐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로 정리를 드릴게요. 업비트에서 메타마스크로 폴리곤을 보낼 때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폴리곤을 보내기 때문에 폴리곤 자체를 메타마스크에 갖고 있기 위한 목적이라면 크게 문제되진 않지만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폴리곤을 갖고 있고 싶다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요 브릿지라는 기능을 통해서 네트워크 간 동일한 코인 이동하는 걸 할 수 있다. 물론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보내고자 하는 오늘 영상 기준에서는 이더리움이 되겠죠. 이더리움의 어느 정도의 이더리움 개수는 가지고 있어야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와이프리딕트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매틱 폴리곤이죠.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폴리곤을 가지고 있다면 이제는 와이프리딕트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지갑을 연결하고 폴리곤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 굉장히 상세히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영상을 통해 메타마스크 안에서 네트워크 간 코인 전송을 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깔끔한 설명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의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